깊은 휴식을 향한 여정을 시작하기 전에 명상에서 가치를 찾으신다면 이 채널을 지원해 주세요. 구독 버튼을 클릭하고 이 동영상에 좋아요를 누른 후 경험에 대한 댓글을 남기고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세요. 귀하의 지원은 우리가 모든 사람에게 차분한 콘텐츠를 계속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해변 명상 세션 바다의 파도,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해변 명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마음을 진정시키는 파도 소리와 고요한 해변의 이미지를 활용하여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마음의 평온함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편안한 자세를 찾고 깊고 깨끗한 숨을 쉬고 평화로운 해변 휴양지를 향한 여행을 떠나세요. 고요하고 한적한 해변에 있는 자신을 상상해 보세요. 모래는 따뜻하고 고와서 발밑에는 부드러운 쿠션이 있습니다. 위의 하늘은 맑고 차분한 푸른 색조이며 몇 개의 작은 구름이 느릿느릿 흘러가고 있습니다. 빛나는 황금빛 구체인 태양은 피부를 따뜻하게 해주고 깊은 휴식과 평화를 선사합니다. 눈앞에는 바다가 수평선까지 뻗어 있고 그 표면은 햇빛 아래서 반짝입니다. 해안에 부드럽게 굴러가는 파도의 리드미컬한 소리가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각각의 파도는 숨과 같고 들락날락하며 자신의 호흡과 동기화되어 더 깊은 휴식 상태로 들어갑니다. 물가를 따라 걸으며 시원한 물이 발가락을 적시는 것을 느껴보세요. 각 단계마다 걱정, 스트레스, 긴장을 풀어주세요. 바다의 광활함은 끝없는 가능성과 삶의 지속적인 흐름을 상기시켜 줍니다. 모래 위에서 앉거나 누울 수 있는 편안한 장소를 찾으세요. 당신을 지지하고 접지 않은 지구를 느껴보세요. 눈을 감고 깊고 마음 챙김 호흡을 해보세요. 신선하고 짠 공기를 들이마시며 정화 에센스로 폐를 채워보세요. 천천히 숨을 내쉬며 남아있는 긴장을 풀어줍니다. 이제 리드미컬한 파도 소리, 해변 풀의 부드러운 바스락거리는 소리, 멀리서 들려오는 바닷새의 울음소리 등 주변의 소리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이러한 자연스러운 멜로디가 당신의 생각과 조화를 이루어 마음을 진정시키고 영혼을 키우는 교향곡을 만들어냅니다. 파도가 오고 가는 모습을 시각화하세요. 파도가 들어올 때마다 그것이 당신의 삶의 새로운 에너지, 희망, 긍정을 가져다 준다고 상상해 보세요. 밖으로 나갈 때마다 걱정, 의심, 두려움이 사라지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바다의 썰물과 흐름, 오고 가는 시간을 초월한 춤을 생각해 보세요. 조수와 마찬가지로 인생에도 기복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이 해변에서 당신은 이러한 변화와 함께 흐르고 지나가는 파도마다 적응하고 성장하는 당신의 능력을 상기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부드러운 빛으로 당신을 감싸는 태양의 따뜻함을 느껴보세요. 이 황금빛 빛은 내면의 힘과 회복력을 상징하며 가장 흐린 날에도 태양은 여전히 그 자리에서 빛나고 있음을 상기시켜 줍니다. 계속해서 깊게 숨을 쉬면서 구조화된 생각의 한계에서 벗어나 마음을 표류하게 하십시오.
걱정거리가 생기면 모래 위의 발자국처럼 그것이 일시적이고 곧 바닷물에 씻겨 내려가는 것처럼 인정하십시오. 잠시 시간을 내어 당신에게 기쁨과 감사를 가져다주는 일들에 대해 생각해 보십시오. 이러한 감정이 당신 앞에 바다처럼 활기차고 광활하게 당신의 마음을 채우도록 하십시오. 현재 순간을 받아들이고 자신과 주변 세계와의 깊은 연결을 느껴보세요. 여기에 누워서 당신을 둘러싸고 있는 바다의 치유 에너지를 상상해 보세요. 몸에 활력을 불어넣고 마음을 진정시키며 정신을 고양시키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 에너지는 힘과 평온의 원천인 당신에게 항상 이용 가능합니다. 천천히 당신의 인식을 현재로 되돌리기 시작하십시오. 몸의 감각, 파도 소리, 태양의 따뜻함을 느껴보세요. 손가락과 발가락을 움직이기 시작하여 몸을 부드럽게 다시 깨우십시오. 준비가 되면 눈을 뜨고 상쾌하고 활력을 되찾으세요. 하루를 계속하면서 이 평화로움과 휴식의 느낌을 가지고 심호흡을 해보세요. 해변은 언제나 당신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스트레스를 받거나 압도당할 때마다 눈을 감고 평화로운 해변으로 돌아가세요. 바다의 파도가 스트레스를 씻어내고 평온함과 중심을 유지하고 새롭게 해줄 것입니다. 이 해변 명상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다의 평화와 고요함이 당신과 함께 머물며 바쁜 일상 속에서도 고요함의 안식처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몸조심하시고 평온한 물결이 여러분의 하루를 안내하도록 해주세요.